갈산초등학교는 선발 투수 이재혁 선수입니다. 자, 포수는 유성화, 일 루 장하영, 이 루 오준희, 삼 루 차승원, 유격수 김하준, 좌익수 편정준, 중견수 김동현, 우익수 최정훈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네.
자, 이재혁 선수 역시 올해 육 학년 선수, 이제 좌완 투수예요.
상당히 피지컬이 좋아요.
예.
네. 큰 키에서 내려꽂는 그런 어, 포심의 직구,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변화구를 던지고 있고요. 저렇게 또 어, 거리가 성인 거리처럼 멀지 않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타자 입장에서는 더 가깝게 또 느껴질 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이재혁 선수가 일단 왼손으로 어, 던지는 투수고, 또 몸은 상당히 얇은 선수인데 제가 경기 전에 또 선수들한테 다양한 것들 물어봤거든요.
네.
선수들 중에 누가 춤을 잘 추냐 제가 그랬더니, 야, 여기서 또 대답이 깜짝 놀란, 영 점 오 초도 안 걸렸어요. 이재혁이요! 이 투수를 꼽더라고요.
아하.
춤을 잘 춘다는 건 리듬을 좀 탈 줄 알고 유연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아, 정말 그거 비례합니다. 네.
야구 선수로서 굉장히 좋은 걸 갖췄다는 겁니다.
네. 네.
예. 타석에, 그러니까요.
일단 유연해야 돼요. 네.
타석에 일 번 타자 김건우, 일 구 스트라이크.
타이밍도 잘 잡고 있고.
자, 오 구. 자, 지금은 참아냅니다.
그렇죠. 네.
풀카운트.
볼을 아주 잘 골라주고 있네요.
예, 그러니까 김건우 선수가 게임을 참 잘 보고 있다는 것이 일 회에 석점 주면서 수비 시간이 길었잖아요.
네.
빠른 공격 다 하지 않고 공을 좀 천천히 바라보면서 상대 투수에게 공을 많이 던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육 구. 자, 지금은 일 루수 잡아서, 아, 잠깐만, 우측에 안, 아, 지금은 잡질 못했군요.
네.
예, 우측으로 그대로 빠르게 빠져나가는 공이었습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아, 지금은 좌익수, 어, 좌익수 킬 넘겼어요. 삼 루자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오고, 김은건은 일 루 들어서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바로 만회합니다. 삼 대 일. 김은건의 일 타점 이 루타입니다. 지금 딱 하는 순간 편전준 좌익수가 판단을 조금 좀 잘못한 것 같은데요.
네.
좌익수를 넘겨버리는 이 루타.
아, 지금 완벽한 타이밍이었고, 뭐, 갈산도 타격이 좋지만, 왜 중대초도 지금 결승에 올라왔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 네.
예, 예. 어, 만만치 않네요. 예. 볼 원 스트라이크. 그제 삼 구입니다. 주자 스타트 끊습니다. 삼 루 갑니다. 삼 루, 삼 루, 삼 루 들어갑니다. 삼 루 세이프.
근데 그런 부분도,
아, 자, 지금은 중견수가 잡았고 삼 루자 태그업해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네.
바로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네.
김한결의 생플라이 일 타점 삼 대 이입니다. 야, 이 결승전답게 일 회 초 일 회 말 공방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네.
예.
아주 고급 야구 질 좋은 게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네, 주자.
자, 다음 타자는 김재우 선수. 자, 유격수가 잡아서 강하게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김재우 선수는 유격수 땅볼로 물러납니다. 쓰리아웃. 갈산초등학교 대 중대초등학교의 경기. 일단 삼 대 이로 갈산초등학교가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 회 말 중대초등학교의 공격 육 번 타자 이서준부터 시작합니다. 땅볼이죠. 투수 커버 일 루 토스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어, 지금은 약간 좀 불안한 면이 있었습니다.
네.
빠르게 이재혁 선수가 일 루 베이스 커버 들어가면서 첫 타자를 잡아냅니다.
네, 근데 사실 지금 같은 상황이 프로 선수들은 실수 많이 하거든요.
그럼요, 예.
예, 베이스 커버를 투수가 던지고 베이스 커버를 들어가고 일루수가 잡아서 이제 토스하는 상황들. 왜냐면 투수는 일루수로 뛰어, 뛰어가는데 공이 이제 가는 방향이 아니고 일단 지나가는 방향 쪽으로 던져줘야 되는데, 아, 그런 부분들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렇죠. 사 구 땅볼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 처리 투아웃.
아, 좋아요. 네.
어, 이재혁 선수도 일 회 두 점을 내주긴 했지만 또 이 회는 확연하게 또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투아웃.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 이재혁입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삼 구 자, 땅볼 이번엔 이루수가 잡아서 역시 땅볼 처리를 해냅니다. 자, 이 회는 이재혁 선수가 상대 세 타자를 모두 내야 땅볼 처리해내면서 한 이닝을 잘 막아냅니다. 과연 오윤호 타자의 승부가 어떻게 될지. 자, 하나 더 지켜봅니다. 쓰리볼 이후에 연속해서 스트라이크 만들어가고 있는 투수 이재혁.
네. 던지는 폼이 굉장히 타자들 타이밍 잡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팁세션도 좋고요.
육 구 잡아당긴 타구 이루수가 잡아서 침착하게 처리 원아웃입니다. 자, 쓰리볼의 불리한 카운트였지만 풀카운트 이후에 땅볼 유도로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이재혁 투수.
지금이 네. 네. 이재혁 선수 아주 잘해줬어요.
예.
지금의 볼넷은 점수가 연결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예, 지금도 아주 침착하게 잘 잡아줬고, 어, 위로 올라가는 상황, 배트가 처진 상황에서 약간 어, 파도스윙이라고 하죠.
그렇죠. 일 구 스트라이크.
드라이브가 먹었기 때문에 땅볼이 나올 수 없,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스윙이 됐어요.
예. 자, 김건우 선수는 앞선 타석에서 우측에 안타 기록을 했습니다.
네.
이 구 스윙.
네.
어, 지금은 아주 좋은 공을 던지고 있는 이재혁 투수.
네. 지금은 좌타자에게 바깥쪽에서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흐르는 슬라이드였고요.
저 뒤쪽에 현수막 살짝 보이십니까?
네.
백두산, 한라산, 최강 갈산. 어우, 갑자기 강팀이라는 느낌이 확 듭니다.
아하.
스윙, 아직 그러나 높게 뜬 공. 중견수가 처리를 해냅니다. 투아웃.
자, 이래는 양팀 선수들이 타격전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더 오히려 투수전으로 더 재밌는 야구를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경기 시작하자마자 분위기는 야, 오늘 점수 좀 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흐름은 이제 투수전으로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네. 네. 일단 고급 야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양팀이. 네.
자, 투수 교체입니다.
너무 즐겁고 좋습니다. 애들이 다 끝까지 노력하고 잘해준 것 덕분에 이긴 것 같습니다.